안녕하세요, 션킴모터스 크락션입니다. 오늘 파비스 오 톤 축차입니다. 완전 따끈따끈한 새 차입니다. 적재함, 완전 새 적재함. 적재함 작업하시고 썬팅, 뭐 블랙박스 이런 작업하시고 저희 창원점에 으르렁 터보 장착하러 오셨습니다. 이 차주님은 노브스 차량을 오래 가지고 계셨습니다. 어, 다행히 노브스 차량이 조기 폐차 어, 보조를 받아 가지고 지금 파비스로 바꾸셨는데 일 한탕도 안 했습니다. 모든 작업 마치고 으르렁 터보 이전 설치 작업하셨습니다. 노브스 차량에 어, 굉장히 많은 힘과 연비를 하-, 느껴보셨대요. 차주님께 노브스 차량이 으르렁 터보 달고 어떻게 변했는지 지금 잠깐 한번 말씀 들어볼까요? 안녕하십니까?
예, 안녕하세요.
야, 파비스 축하드립니다.
예, <laughs> 감사합니다.
야, 노브스 타시다가 야, 이제 파비스 타시니까 몸이 굉장히 편하겠는데, 예.
예. 음. 보니까 그 중고, 중고로 그 노브스 타는 것보다 이제 새 차니까 아무래도 훨씬 편하죠.
좀 날아다닐 것 같은데. <laughs>
하여튼 차이가 엄청납니다. <laughs> 쇼바가 좋으니까.
어쨌든 어, 그렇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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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아무래도 새 차가 좋다 아닙니까? 돈은 물론 들지만, 맞죠? 근데 노브스 차량 조기 폐차 받으셨던데 노비, 노브스 차량에 으르렁 터보 장착했다 아닙니까?
예, 예, 그렇죠.
어떤 뭐 효과를 보셨습니까?
어, 노브스에 탈 때 나는 이거 달면서 제발 뭐 경고등만 뜨지 마라.
예.
뭐 요소수라든지 디피에프 쪽이라든지 경고등이 막 그 전에 좀 자주 떴었는데 요거 달고 나니까 시-, 뭔가 좀 시원하게 이렇게 차가 나가면서 경고등도 거의 안 뜨고 그런 게 일단, 일단 사라졌어요.
예. 어,
사라지고 이제 터보를 달고 이제 다니니까 처음에 달고 나가, 나갔을 때 그 느낌이 엄청 좋았어요. 왜 좋았냐면은 그 힘이 새 차일 때만큼 나오더라고요. 그 힘 자체가.
어, 치고 가세요.
에, 그냥 그 주, 그 오래된 노브스가 갑자기 새 차가 된 기분이었어요.
어, <laughs> 진짜입니까?
그래, 예, 그렇게 느꼈어요.
아, 그럼, 그러면 이제 중량 싣고 오르막 같은 데 올라간다 아닙니까?
그만큼, 예, 힘이 좋았어요. 예. 올라가니까 뭐 한, 한 단 거의 가까이 차이 날 정도로 기아 변속이 덜 되더라고요.
아, 그러면 운전하기가 굉장히 편해지셨겠다, 맞지?
예. 아마도 좀 힘이 좀 덜, 덜 들겠죠. 예.
어, 그 운전하기 편하다, 이거 맞지?
예, 편하죠. 예, 예.
일단 내가 이제 차가 히-, 힘이 없으면, 그렇지, 그 다리가 우, 맞지?
다리가 덜, 다리가 덜 아프지. <laughs> 예, 예, 예.
다들 느끼실 겁니다. 연비는 뭐 잘 체크 안 하신다고 아까 이야기 들으셨는데,
아까 계, 계기판에 이게 킬로미터 이게 고장이 나서 연비 측정은 잘 안 됐고, 저는 갔다 오면 기름으로 기름값, 기름이 얼마 들었냐 그렇게 책정하면서 다녔는데 한 일, 이만 원 정도는 차이 나더라고요.
예. 예. 아, 하루에 아, 한탕 갔다 오면 한 일, 이만 원.
한탕 갔다 오면. 예, 예, 예.
그럼 일, 이만 원이면 한 십 리터 정도는 절약, 그래도 뭐 적은 건 아니다 아닙니까?
예, 그렇게, 예, 되죠. 예, 그게 뭐, 뭐 삼 개월, 육 개월로 따지면 크죠.
그렇죠, 그렇죠. 그게 <laughs> 기간이 지나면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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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어쨌든, 어, 노브스에서는 으르렁 터보 효과를 분명히 보셨는데, 파비스에도 어떤 기대하는 바가 있습니까?
저는 이제 지금 요 신차에, 신차로 뽑았는데, 이 신차의 느낌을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쭉 계속 갔으면 좋겠습니다.
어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
디피에프를 덜 막히게 하면 분명히 신차 컨디션, 엔진의 내구성은 분명히 올라갈 겁니다.
예.
그리고 이 차가 자동 재생이 되거든요. 슈트가.
예, 예, 예.
슈트 자동 재생할 때 그 키로수 딱 한번 다른 차들하고 비교해 보십시오. 뭐 동료분들이나 아니면 휴게소 같은 데 가면 우리 기사들하고 자주 이야기한다 아닙니까?
음. 예.
사장님 몇 킬로의 슈트 터집니까? 딱 물어보십시오.
음.
분명히 차이 날 겁니다.
아, 그게 차이 난다. 예.
예, 그게 차이 납니다.
예.
왜? 덜 사니까. 이건 제가 하는 이야기가 아니고 많은 차주님들, 특히나 현대 파비스, 현대 엑시언트 차주님들은 자동 재생 주기가 짧다 하더라고요.
음. 예.
그게 굉장히 늘어납니다.
음. 아, 길어진다. 예, 예.
어, 잘 체크해 보시고 새 차 사셨는데 안전하게 끝까지 가셔야 된다 아닙니까?
예, 예. <laughs> 예. 예, 예.
화물차는 뭡니까? 가늘고 길게 가는 게 최고입니다.
그래, 그렇죠.
굵고 짧게 아무 필요 없습니다.
고장 안 나는 게 최고입니다.
고장 안 나게 최고입니다.
<laughs> 예.
맞습니다. 어쨌든 새 차 사시는 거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늘 안전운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
예. 예, 감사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예.
으르렁 터보는 기존 차량을 타시다가 만약에 차를 바꾸신다든가 이럴 때 당연히 이전 장착이 됩니다. 사이즈가 안 맞는 건 저희가 무상으로 교체해 드립니다. 사장님 아까 전에 저희가 사이즈 안 맞아가지고 새 제품 한 개 바꿔드렸지? 예.
예. 안 맞는 건 맞게끔, 예.
예. 예.
자기한테 맞게끔.
맞게끔 저희가 다 바꿔드리겠습니다. 파비스 차량, 노브스 차량에서 느꼈던 그런 신나는 주행 질감 파비스에서 느끼게 만들어 드렸습니다. 차주님 다시 한 번 더 파비스 타신 거 축하드리고 새 차 번뜩번뜩한데 새 차 가지고 돈도 많이 버시고 운수업 대박 나시기 이 크락션이 항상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